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<laughs> 간단하게 본인 소개 해주시겠어요?
네, 저는 경복여자고등학교에 재학 중인 이규연이라고 합니다.
제가 알기로는 규현 씨는 원래 심리학과로 진학하기 위해서 학종 위주로 준비하셨던 걸로 알고 있어요.
네.
그런데 왜 갑자기 적성으로 진로를 바꾸신 거예요?
이과 쪽으로 가기 위해서는 제 학생부 성적으로는 부족하더라고요. 그래서 적성을 시작하게 되었습니다.
그래서 현재 어느 대학 합격하셨죠?
지금 한성대학교 크리에이티브 인문학부 을지대학교 방사선학과에 합격했습니다.
음, 그런데 적성을 공부하는 게 쉽지만은 않았잖아요.
네.
적성을 준비하면서 가장 힘든 부분이 어떤 부분이었어요?
아무래도 저는 수학이 가장 힘들었던 것 같습니다.
네, 수학. 수학이 뭐가 그렇게 어렵던가요?
그 다른 과목들 같은 경우에는 수업을 열심히 들으면 머릿속에 기억에 남는 게 있는데 수학 같은 경우에는 기억이 정말 안 나더라고요. 그리고 문제를 봤을 때 문제가 나한테 뭔 말을 하는 거지라는 게 큰 문제였던 것 같아요.
음, 또 내신보다는 적성 위주로 공부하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이규연 씨는 어떻게 공부하셨어요, 학교에서?
저는 학교에서 제가 부족한 수학 공부를 했습니다.
아, 수업 안 듣고 적성 공부하셨다는 건가요?
라이트센을 풀었어요. 음, 네.
그러면 학교에서 이제 적성만 공부하게 되면은 그 학교 선생님들이 좋아하지만은 않으셨겠어요.
네, 확실히 제가 옆에서 수학 공부를 하고 있으면 짝이 와서는 뭐라고 하고, 그리고 담임쌤도 그렇고 교과 선생님께서도 그렇고 다들 저한테 그만 좀 하라고 막 이런 눈빛을 보여, 보내주셨던 것 같습니다.
수학을 어려워하는 후배님들께 한 말씀 더 부탁드려도 될까요?
어, 일단은 여기 수업을 듣기 시작했으면 쌤이 초반에 그리고 중간중간 어떻게 공부하라고 알려주실 거예요. 그래서 그 단계를 진짜 끝까지 믿고 저 뭐지? 도중에 자신의 방법이 생각나서 바꾸기보다는 끝까지 쌤을 믿고 따라가셨으면 좋겠습니다.
음, 네, 이규연 씨 다시 한번 합격 진심으로 축하드리고요. 앞으로 즐겁게 대학생활 하시길 바랄게요.
네, 감사합니다.
네, 감사합니다.